파월 의장이 5월 11일, 그러니까 하락 직전에 코인베이스 CEO를 만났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끝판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5월 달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큰 하락이 있기 전에 연준에서 파월 의장이 코인베이스 CEO를 만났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5월 11일 날 코인베이스 CEO를 만났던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뭔가 우연 같기도 하겠지만 조금 한번 더 지켜볼게요. 이걸 보시면 이 시점에 코인베이스 CEO가 파월 의장과 만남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에 공교롭게도 다음날 5월 12일에 바로 일론 머스크 트윗에 테슬라가 더 이상 비트코인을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말했어요. 타이밍이 굉장히 묘하죠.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정리한 게 있는데 비트코인이 유행이 아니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IPO를 했죠. 코인베이스가 IPO를 실제로 했고 거기에서 뭐 주식을 팔고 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일론 머스크의 타이밍도 굉장히 묘하고 우리가 굉장히 좀 특이점이 왔었다고 했던 게 뭐냐면 제가 굉장히 이상하다 그랬던 게 아니 차트상으로는 너도 나도 하락을 볼 수밖에 없는 차트인데 기관들이 바보가 아닌데 왜 자꾸 사지라는 그런 이상한 이유가 들었거든요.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는 대출까지 받아서 회사채를 끌고 와서 영끌을 했다는 말이죠. 영끌까지 해서 이걸 왜 살까? 이 시점에? 아니 차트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락을 볼 만한 자리인데 시즌 종료를 고민해야 될 자리인데 이들은 도대체 왜 사는 걸까? 장기 투자라고 생각을 해도 더 싸게 사면 좋은 건데 왜 그 시점부터 계속해서 산 걸까? 라는 그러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걸 보니까 뭔가 묘하게 맞아떨어지는 게 아 그래서 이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 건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비트코인을 구매했던 이유, 영끌까지 해서 계속 계속 구매했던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혔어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비트코인과 같은 고품질 자산을 보유해야 한다. 비트코인은 1800년대 맨해튼과 같대요. 당시에 맨해튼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 땅을 단기적으로 다시 팔 거냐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자기는 계속 들고 가겠다는 소리예요. 나에게 비트코인은 10억 달러의 금전적 에너지라는 개념이래요. 그리고 사이버 맨해튼에 있는 한 블럭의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과 같다는데 비트코인은 빅테크가 가진 모든 것을 보유하고 있지만 기업이 아니고 제품의 위험도 없고 글로벌하고 단순하다. 그래서 꾸준하게 간다라는 소리죠. 그게 본인의 영끌을 해서까지의 비트코인을 산 시점, 시즌 종료라고 사람들이 많이 주장하는 그 시점에 이는 샀다는 거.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주, 저번에 보여드렸듯이 바로 블랙록과 뱅가드 그리고 모건 스탠리, 얘네들이 엄청난 지분을 들고 있어요. 그러면 이 판단이 단순하게 생각을 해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CEO인 마이클 세일러 개인의 판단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이들이 많이 개입돼 있기 때문에. 블랙록이 누구냐? 미국에서 가장 많은 AUM, 자산운용 자금을 가지고 하고 있는 자산운용사가 블랙록이고요. 2등이 뱅가드예요. 1등, 2등이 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주 명부, 주요 주주 최대 주주 명단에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다음에 모건 스탠리죠. 이들이 이런 판단을 해서 굉장히 의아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제 이러한 아까 전에 그 코인베이스의 재료를 보니까 슬슬슬 하나둘씩 짜맞춰지는 거예요. 재밌는 게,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말한 게 전염병을 가치 저장 수단으로 골드 대신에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것을 가속화했대요. 그러면서 인도에서 밀레니엄 세대는 금에서 암호화폐로 전환이 되고 있대요. 그러니까 코로나19로 어떤 가치 저장 수단 그리고 안전자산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커지는데, 이전에는 이러한 역할을 금이 했다면 인도의 밀레니엄 세대는 그 금에 대한 인식을 암호화폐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안전할 수 있어요. 현물을 들고 있는 개념보다 디지털 세계에서 갖고 있다는 건 이거는 어느 나라를 가도 간편하게 이거를 휴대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금은 근데 어떻게 됐든 무겁죠. 이거를 들고 가는 거, 이런 부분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떤 현물 형태로 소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대체할 수 있는 게 디지털 금이라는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 수단으로 봤기 때문에 이러한 거를 전환하고 있다는 거예요. 금에서 암호화폐로 전환이 되고 있다는 거, 그런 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보시면 공급에 대한 그 변화인데요. 이게 이제 양수로 돼 있으면 공급량이 많다는 거. 그러니까 매도 물량이 그만큼 점점 점점 많아진다는 소리인데, 이때 보시면 매도 폭탄이 엄청나게 들어왔었죠. 근데 이게 다시 빨간색으로 전환이 됐어요. 이전 차트를 돌려보시면 빨간색 신호가 있을 때 주로 비트코인은 상승하는 걸로 나왔고요. 초록색이 나왔을 때는 이게 진전이 없죠. 그리고 이때 매도 물량이 나오는 시점, 이때도 하락이 나오는 시점, 이때도 이후에 하락이 나왔고, 이런 식으로 보면 빨간색 신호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공급량이 점점 좀 줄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매도 물량이 점점 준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의 하락 요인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현재 지점이 이런 신호에 와 있다라는 건데, 과거 차트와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동그라미 원이 쳐져 있는 이 지점에서는 가격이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바닥을 찍고 오르는 거, 단기가 됐든 장기가 됐든 바닥을 찍고 오르는 가능성이 높은데, 그럼 이러한 경우 2018년의 경우처럼 되거나 아니면 상승장의 경우가 되는 건데, 2018년의 경우와 지금의 경우가 다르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뭘 때문에 그러는 거냐면, 상승률 폭 퍼센트를 자체로 봤을 때 지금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라고 보는 거. 그런 그때 2017년 이후에 2018년은 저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오른 다음에 이러한 신호가 떴기 때문에 그때는 이걸 조정으로 보는데, 여기에서 이제 윌리오라는 사람은 이거를 조정으로 보지 않고 2012년, 13년 이때로 보거나 아니면 2017년에 중간에 일어났던 이러한 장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클이 이때와 유사하다라고 자기는 본다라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윙클보스 형제가 또 다른 암호화폐 겨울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슬슬 뭔가 조정장이 끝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둘씩 알려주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좀 딥 바잉에 대한 얘기를 계속 했습니다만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위험하기는 한데, 저는 근데 이런 게 지금 이 시점에 나온다는 건 점점점 이게 암호화폐 겨울, 그러니까 냉각돼 있던 시장 상황이 점점점 긍정적으로 좋아질 수 있다라는 그런 해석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 차트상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 이제 요렇게 이제 조정의 관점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아직까지 유효하긴 해요. 이 지점을 넘기 전까지는 유효하다고 봐야 돼요, 이 관점. 근데 이제 이게 아니고 이런 식의 관점으로 보면 이 하락세기 형태의 조정을 뚫고 어떻게 되죠? 여기 retest까지 받고 올라가는 그림으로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지점을 깨기 전까지 제가 말씀드린 32,600, 그리고 이게 깨지면 31,600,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 여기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해도 된다. 매수 관점으로 눌림목 때마다 접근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주목해야 될 것들 이클, 그 다음에 에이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렇게 4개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월로 갔을 때는 확실하게 장이 점점점 풀리는 거를 느낄 수 있거든요. 시장의 온도차가 6월달보다는 훨씬 더 뭔가 좋아지고 있는 느낌인데, 단기간에 어떤 흔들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이 관점으로 조금 더 보는 게 저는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트레이더들이 전부 하락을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외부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이런 긍정적인 요소가 있는 걸로 봤을 때 저는 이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연준이 굳이 코인베이스 CEO를 그 시점에 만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쪽으로 대외적인 요소를 적 봤을 때는 차트에서 이런 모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뭐 저는 암호화폐 bull market을 지향하는 사람이고, 여러분들도 이제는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bull market을 희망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으로 좀 보시되, 뭐 아까 말씀드린 이 지점, 주요한 지점 있죠. 여기가 깨지면 그때는 또 다시 다음 관점으로 넘어가면 되니까 대응할 수 있도록 항상 현금 어느 정도 준비해 주시고, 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관점을 보면서 조금 더 멘탈을 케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